자, 안녕하세요, 쏭박입니다. 자, 오늘 엄청난 제품을 테스트하러 멀리 거제도까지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이크 트레이너 평로라예요. 평로라를 언박싱 해보고 이거하고 비슷한 제품이죠. 탁스의 안타레스라는 제품하고 한번 비교도 해볼 겸해서 이렇게 멀리 거제도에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로라 테스트를 도와주실 분은 최고의 코치 안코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코치입니다. <laughs> 네, 오늘 탁스 제품이랑 저희 성능은 어떤지 한번 비교도 한번 해보고 이제 한번 제가 직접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거 언박싱부터 한번 해볼게요. 일단 생긴 거는 탁스랑 굉장히 비슷해요. 하지만 이 가격은 완전 반도 안 되죠. DEUTER, 듀터라는 제품이고요. 설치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지금 안코치가 열심히 도와주고 있죠. 이렇게 이제 고무줄을 걸고요. 기존 탁스 로라랑 큰 차이점이 있다면은 바로 이렇게 안전 발판이 있어요. 이 발판을 통해서 조금 더 안전하게 평로라에 오를 수 있습니다. 크기는 탁스 안타레스하고 거의 똑같아요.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봤을 때는 동일한 제품 같이 느껴집니다. 옆에서 봐도 그다음에 높이 차이도 거의 없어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발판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안코치 테스트 부탁드립니다.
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면 이게 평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 부분하고 똑같이 여기도 오목하게 들어가서 실제적으로 이제 로라를 탈 때 옆으로 안 빠지도록 계속 중심에서 탈 수 있도록 해주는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탁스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이 발판이 있습니다. 로라를 타보면 이 처음에 시작할 때 이게 참 많이 불안합니다. 근데 요 발판을 딛고 하면 많이 안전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테스트할 자전거는 바로 안코치의 자전거 서벨로 P5 6입니다. 처음 자전거 트레이너 타시는 분들은 이렇게 벽에서 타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제 벽에 안전하게 균형을 잡을 수 있거든요. 발판이 있으니까 이렇게 발판을 딱 디딘 상태에서 자전거를 세팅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운데가 살짝 파져 있어서 약간 옆으로 가도 센터로 모아집니다. 내려오는 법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 내려올 때도 이 발판이 있어요. 발판 딱 디디고 내려오면 됩니다.
네, 이렇게 발판이 있으니까 굉장히 안정적으로 내려올 수 있는 것 같아요.
탁스로라도 한번 안코치가 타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탁스 안타레스 제품입니다.
자, 이 탁스 제품도 동일하게 약간 이렇게 라운드가 되어 있어서 옆으로 안 퍼지고 센터로 갈 수 있게 해줘요. 자, 이 탁스 제품도 내려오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착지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내려올 때 보면 이 발판이 없으니까 내려올 때 상당히 조금 약간 불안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번에 들어온 탁스와 동일한 제품 같은 경우에 발판이 있으니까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내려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성능 면에서는 어떻습니까? 얘는?
성능면에서는 전혀 차이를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아, 그 정도예요?
예, 굉장히 롤러도 부드럽고, 평로라의 핵심은 안에 들어가 있는 로라의 베어링인데 베어링 성능에서는 전혀 지금 차이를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오. 가성비가 좋게 출시된 제품이라서요. 혹시나 이제 처음에 평로라 타시는 분들은 이 DEUTER 제품을 한번 추천드립니다. 부담없는 가격으로 여러분들의 트레이닝을 책임질 수 있는 트레이너입니다. 네, 이상으로 DEUTER 평로라 언박싱 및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고생해주신 안코씨.
안꼬치 채널도 많이 봐주세요.
<laughs> 오케이.
<laughs>